드라마 수지맞은우리 육십사 회입니다. 증권가에 찌라시가 돌고 있어요. 해들병원 한본부장 여자친구와 산부인과 방문, 임신 의혹, 상대는 누구? 이런 제목으로 찌라시가 돌고 있는 거죠. 큰일이군. 이런 기사가 나돌면 병원이나 재단 이미지가 추락하고 말 텐데 이러다가 재단이나 병원이 적자 경영으로 돌아서겠군. 진태 가족은 모여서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할지 고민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와중에 갑자기 나영 엄마가 쳐들어와서 현성의 멱살을 틀어쥐고 네가 사람이야? 어떻게 네 아이를 가진 여자에게 뱃속의 아이가 누구 아이인지 의심된다는 그런 말을 하고 있어? 응? 난리 난리를 칩니다. 진태는 어휴 천박하기는 저런 여자와 사돈이 된다고 생각하니 너무 끔찍한데? 이러면서 혀를 끌끌 찹니다. 그러나 마리는 두둔을 해주네요. 아니 자기 애를 의심한 현성이가 더 잘못이 큰 거죠. 자식을 건드리는데 가만히 있는 엄마가 어디 있겠어요? 마리는 이미 나영을 며느리로 받아들였네요. 마리는 외롭다 보니 나영의 가식적인 친절에 그만 속아 넘어가고 만 거죠. 내 입안에 혀처럼 구는 며느리가 내 옆에 있다면 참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번엔 또 나영 아빠가 현성을 찾아왔어요. 자네가 우리 나영이에게 한 말은 이해가 가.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두 사람이 여기서 끝나는 건 아니라고 봐. 그날 저녁 장수는 현성을 데리고 집으로 왔어요. 윤자가 반색을 하며 한서방 어서 오라고 깍듯이 맞아줍니다. 나영은 온갖 잘못을 다 저질러 놓고도 뻔뻔스럽게 현성에게 배짱을 튕기고 있어요. 나 오피스텔 안 가요. 나 아이 낳아서 혼자 키울 거예요. 하지만 현성은 나영 앞에 잘못도 없으면서 바보같이 무릎까지 꿇고 싹싹 빌면서 이제 나영 씨와 아이는 내가 지킬 테니 오피스텔로 그만 돌아가자고 애원하다시피 해서 나영을 데리고 결국 오피스텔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나영을 찾았다는 소식을 들은 마리는 기뻐하며 결혼식 날짜를 잡고 이제 결혼을 향하여 달려가게 됩니다. 현성이 겨우 마음을 잡고 나영과의 결혼을 서두르는데 현성은 또 한 번의 현타를 겪게 될 것 같아요. 나영의 산부인과 주치의가 비밀리에 현성을 찾아오게 된 거죠. 저 드릴 말씀이 있어요. 본부장님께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왜요? 무슨 일이신데 일부러 절 찾아오신 거죠? 진나영 씨에 관한 건데요. 진나영 씨 이번이 처음 임신은 아니에요. 알고 계셨나요? 자궁 상태를 보아하니 그동안 임신을 여러 번 했던 흔적들이 남아있어요. 즉 진나영 씨의 또 다른 자녀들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제가 입을 함구해버리면 나중에 자녀 문제로 해들재단에 큰 풍파가 올지도 몰라서 이렇게 본부장님께 미리 알려드리는 겁니다. 현성은 크게 낙심하고 맙니다. 도대체 이 여자는 마음을 줄만 하면 또 다른 정 떨어지는 사건이 나타난다니까?
그나저나 진나영에게 또 다른 자녀가 있을 가능성을 부모님께 말씀드리면 분명 이 결혼 당장 그만두라고 할 텐데 어쩌지? 에라 모르겠다. 이제 와서 어떻게 뒤집어? 결국 현성은 자포자기하는 마음으로 그저 뱃속의 아이가 내 아이인 것은 사실이길 간절히 바라면서 나영과의 결혼을 받아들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나영은 역시나 결혼한 후에는 악녀로 돌변해버리면서 현성을 비롯해 주위 사람들에게 상처 주고 함부로 대하면서 살게 될 것 같습니다. 현성은 땅을 치고 후회를 하지만 이미 버스는 지나가 버리고 만 거죠. 아무튼 나영은 본부장 부인 위치를 악용하여 수지와 우리도 곤경에 자주 빠뜨리게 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나영과 결혼을 한 순간부터 현성은 나락으로 계속 떨어질 것 같아요. 진나영이 계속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키면서 여론의 질타를 받게 될 것이고 해들재단의 이미지 추락 방지를 위해 이사회에서는 현성을 아예 경영진에서 빼버릴 것 같거든요. 대신에 마리의 친아들로 밝혀진 우리, 그리고 우리와 결혼한 수지가 능력 있는 스타 의사로 떠오르면서 이 두 사람이 해들재단 이사장과 해들병원장직을 맡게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편 선영은 나영을 찾아와서 수지 대신에 야무지게 나영을 나무라고 갑니다. 나 수경이 엄마야. 너 수지에게 큰 잘못을 저질러 놓고 진심 어린 사과를 안 했어. 그러니 꼭 사과를 할 것. 그리고 수지는 너를 생각해서 진실을 다 밝히지 않았어. 그러니 네 입으로 네 잘못에 대한 진실을 낱낱이 다 밝혀. 알았어? 하지만 이 말을 들은 나영은 콧방귀도 안 낍니다. 선영의 말을 싹 다 무시해버리며 수지에게 사과도 안 하고 잘못에 대한 진실은 더더군다나 하나도 밝히지 않을 것입니다. 대신 수지를 불러낼 것 같아요. 진수지, 너 네 친엄마가 누군지 알아? 바보, 바로 네 곁에 있어. 뭐라고? 마당집 식당 주인이 네 친엄마야. 뭐라고? 그게 정말이야? 네 친엄마는 널 버렸어. 네가 친딸인 게 싫은 거지. 네 친엄마는 오로지 입양아 우리와 둘이만 사랑하거든. 이렇게 악녀짓을 할 것 같은데요. 이것도 모르고 선영은 진수지 첫 출근 기념 축하 파티를 한다고 정성 들여 음식을 장만하고, 그리고 파티 후에 드디어 내가 너의 친엄마라는 사실을 고백하려고 만반의 준비를 하고 기다리고 있는 거죠. 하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집에 오지 않는 수지. 수지는 선영에 대한 배신감에 집에 들어가기가 싫어서 간호사 친구 집으로 가버리지 않을까요? 아무튼 나영 때문에 선영이 공들여서 준비한 친엄마 고백 계획은 다 물 건너 가버릴 것 같은 그런 안 좋은 예감이 듭니다. 그래서 수지와 선영이 한동안 갈등을 더 겪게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중간에서 우리가 오해를 풀어주며 극적으로 모녀가 화해를 하게 되는 거라고 그렇게 예측이 되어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